특강 확통 2단원 문제풀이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답 체크를 안 해놔가지고 빠른 정답 좀 펴놓고 할게요. 예. 흰색 마스크 3명에 각각 한 개 이상씩, 한 개 이상씩 주고 가면 되겠네. 즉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A가 받는, B가 받는, C가 받는 니 얼마가 되는 6이 되는, 근데 하나씩 줬으니까 3H 3이 되는, 그 다음에 는 8이 되는, 하나씩 줬으니까 3H 5가 되는, 요렇게 나눠주면 되겠다. 즉 5C 3이었던 거니까 10이고 얘는, 그 다음에 얘는 7, 7, 7C 2였던 거니까 7, 3, 21, 200 여기까지다. 요렇게요. 흰 공 5개 A, B, C, D에게 A는 공을 한 개 받도록 나누어 주는 거, 딱 한 개만 받는 거고 A는 한 개 받고 마는 거지. 그러면 A가 흰 공 하나 받느냐 검은 공 하나 받느냐 로 요렇게 나눠주시면 되겠네요. 화이트 블랙 이렇게 가면 되겠네. 그러면은 B, C, D 나머지 3명한테 뭐 못 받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3 했는 게 흰 공이면은 는 4, 는 4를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3H4 곱하기 3H4의 제곱으로 갑시다. 요렇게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3H5 곱하기 이제 블랙 3개 있으니까 3H3으로 요렇게 계산할게요. 즉 7C3이었던 거니까 3, 5, 이거 이렇게 커? 3H4, 잠시만요. 흰 공, 검은 공, 3H4, 3H4면은, 아, 미친놈아, 7, 7, 6C4죠. 6C4. 6C4니까 2분의 6, 15의 제곱. 15의 제곱, <laughs> 제가 이거 못 외우거든요. 75, 150, 225인가요? 예, 이렇게 해주시고, 얘는 3H5는 맞죠? 예, 3H3이니까. 그러면은 8, 7, 7C2, 7C2니까 2분의 7, 3, 21 곱하기 10 해서 얼마? 210. 그래서 435가 답이 되겠네요. 2단원이라고 소개해드렸죠. 각 자리의 수가 0이 아닌 5자리 자연수 중 각 자리의 수의 합이 5자리인데 숫자의 합이 10. 그러면 각 자리수 1의 자리수, 2의 자리수, 3의 자리수, 100의 자리수, 1000의 자리수, 다섯 자리면 만의 자리인가요? 가 얼마가 되는 10이 되는 음이 아닌 정수 순서상 개수를 갖다가 뭐 서로 다른 이런 것도 필요 없는 거니까 그러면 5개 주고 난 다음에 5H5로 해주신, 즉 9C4가 되게 될 건데 4, 3, 2, 9, 8, 7, 6, 9, 7에 63에 2배니까 126으로 이렇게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이 아닌 정수 순서상에 4의 개수는 하나다라고 했으니까 그럼 4 하나 선택하고 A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얼마? 3이 되는, 그러면 4개 중에 하나 선택해 주시고요. 그래서 4가 됐어. 4 넘어갔어. 3이야. 음이 아닌 정수 A, C, D. 이제는 여기에서 뭐 4가 또 한 번 더 나올지 안 나올지 이런 거는 생각 안 해줘도 되는 거니까 곱하기 얼마? 3H 3으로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 즉 5C2였던 거니까 40까지로 이렇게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맞다. 3레벨에 저 풀다 말았는 거 있는데. 그래서 5C, A, 5C R에, 그래서 3의 R승이고 2의 5 빼기 R승이고 X의 R, Y의 5 빼기 R이 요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요. R은 얼마? 2였었어야 되는 거네. 즉 5C2, 10 곱하기 9 곱하기 8, 720. 왜 이렇게 숫자들이 커? 5C0, 5C1, 5C2, 5C5까지 가는 거니까, 그죠? 이거는 이항정리 장난질이죠. 장난질인데, 요 플러스 마이너스 붙기는 하지만은 얘를 요렇게만 바꿔주시면 되죠. 2의 4승에 그러면은 마이너스 3분의 1에 1승과 같은 거니까, 아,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2에 몇 승을 갖다가 한 것과 같다? 5승을 한 것과 같겠다. 그러면은 이제 얘 왜냐면 얘는 마이너스 3분의 1에 0승 요렇게 맞춰주시면 0승 0승 맞아 떨어지고 다 맞아 떨어지는 거니까 됐죠? 예, 그러면은 예, 5였으면 5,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3분의 5의 5승이었던 거니까 3의 큰일 날 뻔, 3의 5번으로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항정리 장난이죠. 홀수항만 다 더했어. 즉 2의 13 나누기 2가 되게 될 거고 2의 12승이었던 거니까 2의 2분의 2의 12승이니까 2분의 12, 6으로 이렇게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수능 나오면 thank you인데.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10개예요. 부분집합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5 이하인 부분집합 개수 물어봤으니까 10C 부분집합의 개수 중 원소의 개수가 0개이네. 10C 1 더하기 등등등등 어디까지? 10C 5까지를 갖다가 하라는 겁니다. 이게 허리 위 허리 아래 장난인데 문제는 10C이기 때문에 이게 총 11개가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얘는 허리 위 허리 아래 장난이 바로는 안 들어가요. 예, 그래서 요렇게 갈게요. 요걸 갖다가 K라고. 그래서 이거는 2의 10승 나누기 2라고 바로 들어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안 되는 건데 0, 1, 2, 3, 4, 0, 1, 2, 3, 4. 이렇게 갑시다. 등등등등 해서 어디까지? 10C 10까지가 2의 10승이었던 거잖아요. 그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10C 5니까 빼기 10C 5로 이렇게 갈게요. 이렇게 넘겨줄게요. 얘랑 얘랑 대칭적으로 같아요. 10C 9랑 10C 1이랑 같죠. 그래서 두 배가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즉 이것 값을 내가 구해 달라고 하는 거는 2의 9승 빼기 2분의 10C5가 되게 될 거고, 더하기 10C5를 갖다가 다시 해주시면 되겠다. 즉 2의 9승 더하기 2분의 1 10C5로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2의 9승이면은 5, 1, 2가 되게 될 거고요. 10C5 같은 경우는 5, 4, 이거 말이 되나? 10, 9, 8, 7, 그 다음에 2분의 1 되게 될 거니까 6. 이거 숫자 너무 커지는 거 아니야? 63에 2니까 126가지, 즉 126가지니까 8, 3, 6, 3, 8. 저 숫자 너무 많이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구나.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까지만 빠르게 할게요. 1레벨까지만. 6C2죠. 더하기 8C 3이고요. 즉 2분의 6, 5, 15고요. 더하기 3, 2분의 8, 7, 6, 8, 7에 56이었던 거니까 71로 요렇게 계산하도록 할게요. 5CR에 마이너스 4에 5 빼기 R승, X에 R승, 3승 물어봤으니까 5C 3에 마이너스 4에 2승, 즉 16 곱하기 10이었던 거니까 160으로 요렇게 계산해 주시고요. 홀수인 자연수 A, B, C라고 했으니까 2A 더하기 1, 2B 더하기 1, 2C 더하기 1은 13을 만족시키는, 즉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 5를 만족시키는 의미 아닌 정수 순서상 찾아주시면 되는 거니까 3H 5, 즉 7C2로 2분의 7, 3, 21로 이렇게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짝수항들만 다 하는 거니까요. 2의 2n승 나누기 2가 어디에서 100에서 어디까지? 1000까지. 즉 2의 2n승이 어디에서 200보다는 크고 2000보다는 작은, 즉 256이 2의 8승이잖아요. 2의 8승, 2의 9승, 여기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거는 2의 10승. 모든 자연수는 왜 2의 2n승이어야 하니까 n은 4랑 5밖에 없겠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너무 급하게 하는 경향이 있긴 한 것 같은데, 예, 죄송합니다. 예, 어찌됐든 5CR의 2의 R승 마이너스 1에 5 빼기 R승 곱하기 A의 R승 B의 5 빼기 R승이 나오고, 과연 이게 이래도 되나 싶은데, 예, 어찌됐든 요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얘랑 어찌됐든 요 일반식이랑 곱해지게 될 거니까 최종적으로 나오는 거는 요거는 제가 복사 좀 할게요. 그래서 A의 R승 3 곱하기 A의 R 더하기 2 B의 5 빼기 R, 그 다음에 여기에 4를 곱해주니까 4 곱하기 A의 R승 B의 6 빼기 R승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렇게 나올 수 있는 A3승 B4승의 개수는 여기에서는 R은 얼마일 때 1일 때 나올 수 있는 거죠. R은 1일 때. 여기에서는 R은 얼마일 때 3일 때 나올 수 있는 거네요. 못 나오네? 잠시만요. 얘는 R은 1일 때 되고 A의 R승 B의 B 곱한 거니까 6 빼기 R은 3일 때 안 되네. 여기에서는 못 나오네. 이게 말이. 잠시만요. A의 3승이었으면은 3승에 얘가 2승이 돼야 되는데 이거 못 나오네. 못 나오네. 예, 그러면은 요거 R은 1일 때만 나오는 거니까 이게 갑자기 레벨 1이라고? 그럼 R은 1이었던 거니까 5 곱하기 2 곱하기 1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30이 답이 되려나 보다. 레벨 1에서 레벨 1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은 조금 그거 하긴 하네요. 얘 같은 경우는 1보다 A보다 B보다 C보다 D보다 6인 요런 자연수에서 1보다 B보다 C보다 D 6인 요 경우의 수를 갖다가 빼주시면 되는 거니까 A, B, C, D 함수 정의역 A, B, C, D에서 1, 2, 3, 4, 5, 6으로 가면서 X값이 크면 Y값이 같거나 큰 함수의 개수 구하는 식으로 가주시면 되니까 6H4로 이렇게 계산해 주시고요. 빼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경우를 좀 나눠줘야 돼요. B는 C는 그래서 얼마 1이거나 2거나 3이거나 4거나 5거나 6이거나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근데 이건 사실 대칭적이라서 얘네들이 1인 경우의 수 1이었으면은 A는 1밖에 안 되고요. 그 다음에 C, D는 1, 2, 3, 4, 5, 6 중에서 6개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2개 뽑아주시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나오게 될 건데 6일 때도 그렇게 나오게 됩니다. 즉 대칭적으로 나오고요. 2일 때도 얘 그러면은 A는 선택해 줄 수 있는 거는 두 가지가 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C, D, 어우, C, D 큰일 날 뻔했다. 미친놈이네. 얘 1이었으면은 A는 선택 하나고요. 그 다음에 D만 선택하면 되는 거죠. 얘 D 같은 경우는 몇 개야?
<laughs> 잠시만, D는, D, 잠시만요. 그래서 D는 1, 2, 3, 4, 5, 6, 6개니까 6개인데 1, 6 해서 2개 요렇게요. 하나씩밖에 안 남네. 그러니까 대칭형으로 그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2고 얘는 이제 5가지가 될 텐데 BC가 5일 때도 똑같은 경우가 수가 나오게 될 거고, 3이었다라고 할 것 같으면 3가지, 그 다음에 3, 4, 5, 6이었던 거니까 4가지, 그 다음에 곱하기 2 나오게 될 거니까 12, 그 다음에 24, 그 다음에 얘는 4, 5, 20. 그래서 36에 56, 56을 갖다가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다. 그러면은 9C4였던 거니까 4, 3, 2, 9, 8, 7, 6. 7, 7, 7, 7을 왜? 9, 7에 63에 126 빼기 56이었던 거니까 얼마? 70까지가 이렇게 되려라고. 레벨 1인데? 음이 아닌 정수 A, B, C, D 순서쌍이었던 거니까 A가 0이냐 1이냐 요거 두 개로 나눠주시면 되겠다. 그죠? 그러면은 B, C, D가 얼마? A가 0이었으면 9가 돼야 되는 거니까 3H 9 더하기 A가 1이었으면은 4가 돼야 되는 거니까 3H 4로 요렇게 풀어주시면 되겠다. 즉 11C2 더하기 6C2가 되게 될 거니까 2분의 11C 55, 2분의 6, 5, 6, 5, 3, 15. 그래서 얼마? 70까지가 요렇게 답이 되리라 봅니다. X4승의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여기에서는 4C 4의 X의 4승, 뭐 순서 바꿨어요. 더하기 얘는 5C 4의 X의 4승 더하기 6C 4의 X의 4승 더하기 7C 4 더하기 8C 4를 갖다가 다 더하라는 거겠다. 예, 그래서 이거 사실은 5개밖에 안 되니까 계산 다 해주셔도 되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앞에가 변하는 거니까요. 파스칼 삼각형이죠. 그래서 쭉 4C4부터 시작했고 패턴대로 쭉 다 나가시면은 요 다음에 나오는 거는 9C4가 되게 될 건데 오른쪽에서 내려오는 거죠. 택 꺾었으니까 9C5 값이 되겠다. 어차피 가격은 똑같지만. 그래서 계산은 다시 9C4로 하겠다. 9C4 좀 전에 계산하지 않았나? 9C4 계산한 게 요거죠. 126개. 예, 요렇게 결론 내릴게요. 예, 수고 많으셨어요.